아, 진짜 최악이야. 완전 망했어. 영어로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설마 bad, too bad 이런 단어만 떠오르지 않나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써보는 건 어떨까요? 바로
And her gold is not enough.
Hey friend, 있어보이는 영어, 있어영의 래릿입니다. 오늘 가져온 표현은요, 아, 최악이야, 완전 망했어 라는 표현을 알려드릴 건데요. bad라는 단어 말고 bad라는 단어가 들어가지 않은 채로 굉장히 있어 보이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힌트를 먼저 드리자면 바로 요겁니다. 요게 뭐죠? 요리를 하는 방법, 즉 조리법이잖아요. 조리법인데 뭐를 향한 조리법이냐면 바로 for disaster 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disaster 하면은 뭔가 재난, 재앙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재앙을 향한 조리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나는 탕수육을 찍먹하는 사람인데 부먹하는 사람이 부어버린 거예요, 소스를. 그러면 찍먹하는 사람 입장에선 그 탕수육이 망친 요리가 되는 거잖아요. 그럴 때 망친 요리가 됐기 때문에 그걸 망했다라고 하는 거고 최악의 상황이라고 말을 하는 거죠. 이렇게 요리에 빗댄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걸 붙여보면 recipe for disaster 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걸 의역하면 아, 진짜 최악의 요리다, 최악의 상황, 최악의 결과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제 친구가 소개팅을 하게 됐는데 이 친구가 복장을 막 반바지에다가 검은 양말을 막 무릎까지 올리고 거기에 막 샌들을 신었어요. 그러고 이제 소개팅을 나가겠다라는 거죠. 그럼 제가 뭐라고 말할까요? Hey, that's recipe for disaster. 이렇게 표현을 하겠죠. 영국 발음을 어떻게 하죠? That's recipe for disaster. 이번에는 태국 발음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ecipe for disaster. 싸다 싸다. 이 recipe for disaster는 원어민들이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기도 하고요. 실제로 오바마 전 대통령이 이 표현을 쓰기도 했습니다. 테러리스트를 두고 미국과 러시아가 의견이 대립된 적이 있었어요. 그때 오바마 대통령이 이런 표현을 씁니다. From their perspective, they're all terrorists. 그들의 관점에서는 그들은 모두 다 테러리스트들이야. 근데 내 생각에 그거는 멍청한 생각이고 망하는 지름길이야. 망하는 전략이야. 어떻게 표현했을까요? 마지막 단어를 And that's a recipe for disaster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 문장들은 제가 밑에 description에다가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요. 그거를 보시고 참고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영어를 익히시는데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 표현에서 멈추면 역시나 레릿이 아닙니다. 우리는 응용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야지 여러분의 표현으로 완벽하게 가져갈 수가 있겠죠. Recipe for disaster의 뜻을 이제 알았어요. 그러면 그거에 반대되는 표현을 볼까요? 재앙이 아니라 뭔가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길을 표현하면 되겠죠. 좋다라는 거를 우리 성공이라고 정의를 해볼게요. 그러면 성공이 영어로 뭐죠? 바로 그렇죠. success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붙여보면 recipe for success라고 표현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이고 그거는 진짜 좋은 방법인 것 같아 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겠죠. 우리 이번에도 상황을 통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I've been studying English without letit, but I think it's a recipe for disaster. I've been studying English without letit, but I think it's a recipe for disaster.
Yeah, learning English from 래릿 would be a recipe for success. Yeah, learning English from 래릿 would be a recipe for success. 자, 정리를 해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recipe를 요리에만 쓴다는 게 아니라 이걸 비유적으로 표현을 해서 최악의 상황이다 뭐였죠? Recipe for disaster. 그럼 그 반대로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이야 하면은 recipe for success. 네, 이 표현을 꼭 써보시고요. 제가 드린 상황들, 예시 문장들을 꼭 기억하시면서 따라해 보시면 이 표현들을 시기적절하게 재밌게 쓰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있어 보이잖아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최고의 요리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모든 재료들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단언컨대 여러분들이 굉장히 놀랄만한 정말 최고의 음식이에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음식은 바로 오늘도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레몬을 과일로만 생각하셨다면 이 영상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당신의 영어를 통한 성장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아, 이번 영상은 Recipe for Success!